어 제시였어요? 혼자 o 던 게? 아 i n 줄 h 았는데 Oh, 임신했어. 어 e r e Where are you? 이 t o 엘리 좀 신난거 같은데요 예. 뭐 트럭 훔쳐가지고 달아나자고? 아저그 혹시 남은 총알 있으신가요? 아, 총알이 없는데요 아 총알 없는데 씨. 저기 뒤에다 던지면 놀래가지고 뒤돌 때왜 이쪽으로 들어오는거야 잡아 그렇지! 다음 아. 다음! 이 아, 줌마가 저쪽에는 보통을 날더 강하게. 해, 알겠어? g e 오세요 아, 장전 중이잖아요. 무빙. 아. 자 이거 발남았어요 지금. 야, 제시. 나 치료한다. 와, 제시 나이스. 아, 제시 좋아요. 감사합니다. 야 잠깐 파밍 할거 있나요? 어어어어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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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너가 운전해 너야 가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씨 뭐 빨리 가라고 어어어나 총알 없어요 좀 제대로 싸라아 일로 어 총알 뭐 아니야 총알 뭐아 아, 이거 왜 이렇게 흔들려? 아, 살렸어 살렸어 아 빨리 가아 아, 잠깐만요 마우스가 너무 빨라 아 이정도면 되겠다 아왜다 안맞는거 같지 아왜 이렇게 안맞아 맞추라고 맞는 거 봐. 빨아 맞았다. 불 맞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머리 머리 오케이. 오뭘 봐? 머 보냐고? 어 아, 대박 아, 아, 오. 괜찮아요? 싸 주게, 싸 주게, 빨리 싸 주게. 어, 그래, 어, 그래, 그만! 어, 잠자 어... 미러로니 oh <laughs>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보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어떻게 싸요? 가슴으로라. 어, 오. 오. 괜찮아. 엘리 이제 수영 잘하잖아. 오. 아. 여기. 아니. 아 디나 있는데로 다시 왔나봐요 애 아빠 왔다 디나가 지금 임신했는데 제시가 전 남자친구고 엘리가 현 여자친구거든요 근데 임신을 했어요 제시 아이를 자, 짜 콩가루 지발이 따로 없어. How'd you get past Maria? I had to sneak out. 근데 헤어졌는데 왜 이렇게 둘이 표정이 좋지? Oh, it's it's just a stomach thing. Come on. 얘기 안 하네. You don't need to do that. Shut up. 질투나겠다, 엘리. 깨긴 봤네. There was bad snow when I crossed on t h Oregon. I've been doing 18 hour stretches for the past 2 weeks trying to get to. 운다, 우, 아, 운다. u s t get h e a gift. Big u m b with it. 안아. 토미? 이것도 과거인가 봐요? 어? 응? Are you with me? Yeah. Yeah, I'm good. 2년 전 근데 어디 가고 있었죠? 응, j 고자들이 있다고? 나도 t 볼래 어, 저기 좀비 잡는 거구나 내가 군대 있을 때 어? 특급 사수였다고 빨간 표지판 여기 아, 철을 맞춰가지고 아, 씨, 잘못 맞췄나봐요 맞췄다 어서오세요 오오세이세요네이분이시네잘 봐요 가만히 좀 있어봐 거글게이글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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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있어 음, 음. 잠시만요. 여기. 아, <laughs> <여기. 웃음> 알겠어요. 천천히 해 볼게요. 오케이. 여기 헤드뱅잉 봐라. 어? 아, 좀더좀더 좀더 이렇게 잡아야 되나? 아, 굳이 머리를안 맞춰도 되네. 이총 제가 가져도 되나요? 아니쯤? 예. <laughs> 아이 다리만 맞추는 것 같은데요? 이 이거 오케이 아직두명두 보인다고요? <laughs> 다리살인마 오, 여기는 좀 높게 잡아야 되겠는데이 정도? 오케이 어, 어렵긴 하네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okay. 좋지 않은 곳에 맞춘 것 같은데 방금 좋습니다. 다 잡았나요? 아 다시 뺏겼어요.

그 여기도 괜찮은데요? 살요 아, 있을 때. 아, 있기때 괜찮은데요? 아, 여기도 괜 알겠어 아, 여기도 괜찮은데요? 아, 여기은 아, 여데요 아, 여기데요 아, 기도 괜찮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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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요여기데요 I'm up for it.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 나보 가라고? 오케이. 계세요? I'm through. Hold on. 아, 좀 조용히 해. Well hello. 아니. You impressed? No. 잔소리는 어? 아 좀비 있을까봐 천천히 들어가네요 알겠습니다 저러니까 서먹서먹하지 맨날 뭐라고 하는데 아이에게 자유를 줘라 너무 가둬서 키우는 거 아니야? Yummy, yummy. 어, 미안합니다. 시끄럽게 해서. 하지만 못 참아요, 총알은. 아저씨 어디 갔어? 어, 같이 가요. 오, 씨. 안에 들려요. 좀비 있나 봐. 어? 어떡하라고? 역시 right. okay. <laughs> 도엘 이건 제가 할게요 잘 자요 오, 오랜만에 조아이랑 돌아다니니까 좋네 그렇지 a 로와 어. 어떻게 알았지? u 로와 오케이 아빠 멋져 어 a u 네. 어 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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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좋은 거안 갖고 있냐? 끝났어, 아빠. 나가자, 나가자. 뭔가에 막혀있나봐. 어어 어. 어, 어, 어. 어, 어, 왜, 왜 그래요? 아빠 해줘. 뭐야, 두 마리야? 어, 어. 어, 어디가? 어디 올라가? <laughs> 아니, 갑자기 왜 탁자기로 올라가? 관종이야? 일단은 시아가탁 트인 곳에서 싸우도록 합시다. 왜 이렇게 안 맞아? 오, 조에 대단한데? 그렇지. 또, 또 와? 또 오는 건 아니겠죠? 오, 총알 왜 이렇게 많아? I think we did it. It looks like it might be something. Oh, you. 어, 별일 없겠죠? 아, 소리가 들려. 선배, 어. 어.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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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네. 아, 살려주세요. 어, 어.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아 진짜. 어, 내 몸. 아 내복. 아아 아. 그만 그만 괜찮아요 이제. 아이씨 고마워요. 아빠도 아니고 아저씨도 아니고 뭐 어떻게 불러야 돼? 아. 어? 어쩐지 정말 많이 주더라 What are you doing? 나가야 될거 아니야. What if there's like two bloaters back there? It'll be fine. 나 지금 막무가내네. 어, 헬스장인가봐요. Jesse and are gonna lose their shit when they hear about this. Let's deal with them too, anyway. They're dating, right? 아, 좀 오래 사겠구나 둘이. Why? I hear the way Jesse talks about you. No, Jesse and I are just friends. Pretty keen i n Not so keen with this one. 제시가 엘리를 좋아한다고? 그럼 막장 스토리가 무슨 문이 다 힘주면 열리냐? see h a t it 대충 치워 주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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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hit Thanks. Yeah. 아니, I think it's them. 사람, 어, a couple that ran away last year. I think you're right. right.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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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a wonderful place, but we got tired of hearing the stories of people suffering everywhere else. We wanted to save lives. We had good intentions. We didn't make it an hour before running into a horde. Now we're bitten. We've decided we're gonna end our lives instead of turning. Please tell our family and friends that we're sorry. Love Adam and Sydney. I shot her. I can't take my own life. I'm a fucking coward. Only they were immune, right? <웃음> <웃음> well, let's let's go get Tommy and we can get these bodies back to Jackson. After you took me out of the Firefly hospital. Oh, yeah. You said there were dozens of people like me. I've never met another immune person before. Have you? I could be hiding it. You do. Do you believe that? Is now really the time for this? We traveled across the entire country to bring me to the Fireflies. I had so many questions for them. Why did you pull me out of there while I was still unconscious? Because I let them run their tests. And when I saw that they were useless, I got us out of there. How do you know they were useless? Maybe if you just would have given them more time, they could have figured something out. There was no cure. There's nothing that could help these people or anybody else. I things were different. I things were different. But they ain't. 그러니까 지딸못 지켜가지고 엘리를 딸이라고 생각하면서 치료제를 만나면 엘리가 죽거든요 그래서 그냥 거기 있는 군인들 다쏴 죽인 다음에 엘리를 꺼내온 거예요 이거 거짓말쟁이 그러니까 사이가 섬멓하지 어? 애초에 거짓으로 발전된 관계인데 오우 반들질 잘하신다. Hey. 네가 왜 나한테 보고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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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요 아플 것 같은데. 아, 야, 이빨로 하면 감염되는 거 아니야? Anything w o n This girl, Nora. Her unit was assigned to this hospital. They were collecting supplies or something. This hospital? Okay. Go now? Yeah. go now? we have a lead. Like, at least just wait for Jessie to rest up. She could be gone by then. Helly. Maybe Tommy does too. What? Can you come help me with the door, please? Yep. To be continued. I hate cliffhangers.